재수 털려. 아, 미안하니까 가.
두친구.
아우 닥쳐 이씨.
뭘 닥쳐.
우와.
엄살 봐.
아 진짜 엄살 아니야 진짜로. 진짜 엄살 아니야 진짜로. 바로 차버리자 이씨.
오.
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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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장.
잘못했어.
아.
닥쳐 씨.
우와 우와.
야.
우와.
불러 자꾸 까불지 마. 요즘 운동한다고 깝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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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잘못했어. 알았어.
무릎 꿇어. 성기한테 무릎 꿇고 무릎 꿇어.
뭘 꿇어, 빨리 빨리 꺼.
무릎 꿇어.
빨리 꺼.
종이 몸이네 씨.
이제 아프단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종이 몸이네. 야 지금 운동한다고 안주 없이 술 처먹은 거 봐. 어?
다이어트 중이야. 제가 우결을 준비하느라 집도 깨끗하게 치워놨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미래 신부를 위해서 운동을 했어요.
와.
뭐가
야 그냥 술 먹지 마.
아니 아니 나는 술을 먹는 게 아니에요. 야, 나한테 뭐라 그랬어 이거는.
어? 물?
물이지.
와, 원래 운동하면 뭐 먹어?
물.
아, 똑같은 거야.
운동하면서 물 먹으면, 아니 술 먹으면 그 근육 다 죽어요.
그니까 분해되잖아, 근육이.
음, 녹아요.
분해된다고.
야 그래도 야 우리 왔는데 먹는 거 좀, 뭐, 먹을 거 좀 시켜줘.
그래.
다이어트 중이라니까?
어?
아니, 너 말고 우리가 먹게.
그럼 치과 처먹어. 씨. 여기서 왜 밥을 시켜달라고 해.
아, 왜 불렀어, 그러면.
욕을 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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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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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 오,
욕을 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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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우와. 야, 오늘 되게 귀엽게 나온다.
어, 그래?
어.
아, 내가 더
조용해, 이씨.
침대 내려와.
아니, 아니, 존나 억지로 술 먹는 거 같잖아.
침대 내려라고 씨. 나랑 와이프랑 잘 것이니까.
우와.
아이스크림.
아, 니 나가 처먹으라고 씨발 운동하잖아 나. 극단의 다이어트야. 저 형은 아예 안 먹어 일찍.
내가 말했잖아, 살 빼면 안 된다고.
살 안 빼면 우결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우리 할 수 있어. 너 사랑하는 사람 많아, 생각보다.
맞아.
그렇게 말들은 하는데 우결 하겠다는 사람 없더라고.
아, 집이 깔끔하니까 존나 적응이 안 되네.
그니까. 아니, 근데 꼬랑내는 나.
돼지비.
아,
나가 씨 그러면 아 하지 마 진짜 그거는.
뭐? 뭐?
내가 족밥 같지?
응.
머리도 족밥같이 잘라가지고 씨.
왜 그래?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잘라주신 거야.
갓파네.
그분 사랑해?
아, 좀 약간 호감이 있어?
귀엽게 생기셨어.
아니, 호감이 있어?
조금 있어.
그분은?
야, 인학장이?
아, 모르겠어. 아, 성기의 연애 스토리도 한 번씩 해줘야지.
야, 충고 하나 해줄게.
야, 이름 아니야.
아우 닥쳐 씨. 내가 지금 얘기하잖아 개. 충고 하나 해줄게.
뭐?
미용사 만나지 마라. 제가 백 킬로그램거든요? 몇 킬로까지 빼면 저랑 우결해줄 거예요?
뭐 못해도 한 육십 킬로그램 돼야겠지.
아,
육십?
죽었네.
사십 킬로그램 빼야 돼, 그럼?
사람 하나 나가네.
여기 사람이 두 명 살고 있구나, 그럼.
그럼 평수는 존나 작은데 두 명 들어가서 하는 거야. 성기도 여기서 우결 한번 하자.
그니까 씨, 내 우결, 내 우결이야, 이 새끼야. 미용사 만나지 마. 너 휴일 언제야?
어?
너 휴일 언제야?
주말.
미용사는 주말 제일 피크야. 니 커트 씨발 오천 원짜리 해주고 자고 나와?
오천 원이야, 커트하는데? 팍시.
이 새끼들이 내가 저 알겠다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시키더라 이게.
팍시.
맞아 이게?
어, 어.
어깨 운동.
침대 내려오라고 씨. 아.
어, 나 여기 찍으려면 이렇게 해야 돼.
신혼을 보낼 첫날 밤을 보낼 장소인데 개 새끼 니가 무슨데?
여기서?
<laughs> 여기. 아, 여보, 아!
아 이거 못 들겠네?
여보, 여보,
앉아서.
야, 그렇게 살벌하게 부른다고?
사랑해. 좀 있으면 존나 멋있어질 거니까 미리 지금 신청을 해주세요. 미리 번호표 뽑고.
오늘 물을 잘 못 드시네.
그러니까 갈증이 안 나나 봐.
<laughs> 아, 오늘 날씨가 건조해지기 때문에.
야, 먹지 말라니까. X센 척하네.
그러니까 먹지도 못하면서.
아이, 진짜 술 한입도 못 먹은 새끼. 개 족박 같은 새끼.
오늘 성기한테 대들지도 못하고.
아, 내
족밥 나부랭이네 그냥.
씨발.
우와.
뭐야, 갑자기 독백이야.
여보,
오. 아, 재미없다 오늘은.
그러니까 재미
그럼 꺼져 개새끼야.
조회수도 개똥망이네 씨발.
야, 내가 씨발 니네 웃겨주려고 있는 거야?
광대잖아 넌.
그니까 씨발 나는 신랑이야 이 개새끼야.
신랑이라고?
신랑 신부 입장. 아우 시원해. 갈증 해소 확 됐네.
정신 차려 미친 새끼야.
정신 차리게 하는 방법.
여보,
네?
여보.
네?
어우,
거의 반절. 오.
아,
집을 치우면 뭐하냐. 이게 다 흘리고
병 알코올이나 날라가 병신. 네가 뭘 알아.
보이는 것만 치우고 이거.
보이는구만?
음.
씨발.
야,
어, 싸운다 싸운다.
이 쓰레기 뭔데 이거?
우와.
이거 뭐냐고 이거. 보이는 것만 치우고. 야, 쓰레기 바닥에 있는 거 여기다 탁장 받고 이렇게. 어디 이렇게 언제 시킨 거야 이거? 날짜 이천십구 년 년 십이월. 이게 여기 있다고.
야, 내 혼자게 마시를 마시지 않을래?
이게 뭐냐고.
뭐라?
이건 뭔데. 얘랑 결혼하면 이렇게 다 치워야 돼.
아, 어디 때려 이 개새끼.
오.
아, 치워 개새끼.
왜 내가 치워?
치우라고. 아,
니, 니 집이잖아.
아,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잘못했어, 잘못했어.
내놔, 내놔.
진짜 안 그렇게. 가, 가, 진짜 안 그렇게.
어?
운동 왜 이렇게 시켰는데 나한테. 야, 내 와이프가 씨, 이거 보고 뭐라 생각하겠어.
병 생각하지.
야, 그럼 말이 좀 아니지.
아니 그렇 그런 거친 행동과 말로.
야, 내 와이프 앞에서 씨, 나 욕하는 거 아니지.
와이프가 어디 있는데?
보고 있을걸?
뭔데 이거 다.
결혼 자금이야, 씨. 아.
결혼자금 한 오백오십 원이야?
여보 잠깐 나가 있어봐. 지금 잘 얘기 있으니까 잠깐 나가 있어봐.
네? 왜요?
지금 할 얘기가 있으니까.
네?
씨발.
평소에 운동 좀 해.
야, 씨. 내가 운동 왜 해야 되는데?
욕을 해? 난 아!
재수 털려. 잠깐만, 잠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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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 일어나, 아!
아, 잠깐만. 아, 우리 집인데. 야,
일어서, 일어서, 빨리 일어. 어, 눈, 눈 착하게 떠. 십 초 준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빨리 일어서네. 일로 와.
들어와.
빨리 와. 눈 착하게 떠.
착각더라고.
웃어. 웃어. 어? 앞으로 개길 거야, 안 개길 거야?
친구끼리 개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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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괴롭힐 거야, 안 괴롭힐 거야?
내가 언제 괴롭혔냐?
승필한테 욕할 거야, 안 할 거야?
사전지 말해.
어? 똑바로 서.
그럼이.
눈 착하게. 눈, 눈 착하게. 머리 붙여.
야, 손 들어, 손 들어, 씨발놈아. 야, 손 들어.
손 들어.
아, 손을 못 왜 그래?
들어. 손 들어, 너 십 분 동안 있어, 이 개새끼.
들어.
씨발로.
술 마시고 너 민폐 깨, 깨칠 거야, 안 깨칠 거야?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개새끼야, 말 들어.
빨리 무릎, 무릎 안 꿇어?
아, 못 들었어.
이 새끼가.
와, 와, 아니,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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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말짱이 씨. 여보.
네?
나가기 싫었지 내가.
왜요?
싸웠잖아 지금.
네? 오, 잠다, 잠다, 잠다.
아이씨. 이 새끼. 아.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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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차렸대.
바지 속에 손 넣어. 바지 속에 손 넣어.
너, 씨발놈아. 성기야, 성기야 시킨 대로 벽 봐, 벽 보라고 해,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벽 봐, 벽 봐.
오빠.
그러고, 그러고 있어, 씨. 바지 더 올려, 이 새끼야.
바지 더 올려.
바지.
어? 그, 아, 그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가, 가만, 가만 안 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미안하니까 가.
너 가라고?
어딜 가?
다 가.
배가 씨발, 배 바지가.
여보, 나갔을 때 내가 이런 모습 보기 싫으니까.
에? 왜요? 왜?